안녕하세요. 최우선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공주시 계룡면 봉명리라는 곳에 국도에 잘 접해 있는 넓은 토지입니다. 도로 여건이 좋아 공장, 창고용지 등으로 추천하는 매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 토지의 전체 면적은 이천삼백오십이 제곱미터 칠백십일 평이며 공부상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반듯한 편이고 현재 이용 현황은 일부는 관상수로 소나무를 식재해 놓았고 일부는 전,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 비닐하우스 한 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재되어 있는 소나무들과 비닐하우스는 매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 및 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안 논산 간 사 차선 국도에 접해 있으며 주변의 주택보다는 사무실, 창고 같은 시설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멀리 묘지가 몇 장 보이고 그 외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으며 이곳에서 공주시내 십 분, 공주역 십 분, 세종 이십 분대, 대전 유성 삼십 분대 소요됩니다. 그럼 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현장 방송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오늘 매물 현장입니다. 아, 지금 여기 도로 앞에 이 묵은 땅처럼 보이는, 어, 이 땅이 오늘의 매물인데요. 예, 오늘 이 매물 충남 공주시 계룡면 봉명리, 예, 계룡면 소재지 근처 이렇게 도로 여건이 상당히 좋은 그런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예, 토지 면적은 이천삼백오십이 제곱미터, 그러니까 칠백십일 평, 칠백십일 평 되는 그런 땅인데요. 이렇게 국도에 잘 붙어 있고 그런 땅입니다. 용도지역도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 하니까, 예, 오늘 이 매물, 에, 계획관리 지역 국도에 접하고 있는 땅 필요하신 분들에게 좋겠습니다. 예, 주변 환경 한번 볼까요? 네. 자, 바로 이쪽으로 가면 바로 여기가, 바로 돌아서면 여기가 그 제일제당 해찬들, 제일제당 공장, 계룡 공장이 있고요. 자, 여기 앞에 도로 한번 보시죠. 네, 사 차선 넓은 도로에, 아, 이게 보시죠. 자, 이, 이 넓은 도로가 이제, 에, 천안 논산 간 이제 국도입니다. 넓은 이제 국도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또 이 차선 도로가 있고, 자, 이런 매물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저기 전봇대 세워놓은 데까지니까, 예, 여기서부터 이 앞면 도로에 붙어있는 면적이 한 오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 이 전봇대 한 구간이니까 딱 오십 미터네요. 그죠? 저쪽 전봇대에서 이쪽 전봇대까지 이렇게 오십 미터가 이렇게 이제 도로에 접하고 있는 이 땅인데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용도 지역이 이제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평평한 땅입니다. 네. 네. 여기 이제 뭐 나무 심어 놨는데요. 나무가 보잘것이 없네요. 네. 자, 여기 요 나무는, 음, 뭐 캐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놓고 갈 수도 있고 또 캐갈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것이고요. 네. 자, 이쪽에 쭉 보면 여기 이제 비닐하우스 있는 데까지 깁니다. 네, 이제 비닐하우스하고, 자, 여기는, 어, 농사 짓는 땅이 좀 있죠. 네. 이 땅도 다 깁니다. 여기. 자, 여기 이제 밭, 밭 만들어 놓은 땅 있죠. 여기 이제, 이제 비닐 씌워 놓은 땅, 이 땅이 깁니다. 이 땅하고 요 위에 이제 소나무 심어져 있는 땅까지입니다. 네. 소나무 심어져 있는 땅까지 이 땅, 그 다음에 여기 소나무. 이 소나무는 놓고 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나무도 괜찮네요. 예, 잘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소나무는 이제 매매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소나무도 드리는 건 조건입니다. 저 소나무도 이제 관상수로 이제 심어놓은 소나무입니다. 예, 소나무가 이제 많이 자라서, 예, 많이 자라서 지금 이제 막 좀 섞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소나무가 한 오십여 주 되겠습니다. 네. 네, 소나무 잘, 조선솔이고, 어, 이거 키운 소나무입니다. 키운 소나무니까, 어, 이제 조경용으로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밭둑이고요. 자, 저 앞에가 이제 바로 이제 저걸 뭐라고 그러죠? 뭐 자원 재활용센터라고 하나요? 자, 이제 좀 흔한 말로 그냥 고물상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네. 자, 여기가요. 그런 용도, 여기도, 자, 이 땅이 다 긴데, 어, 주택지도 뭐 물론 괜찮고, 어, 창고나 공장 뭐 그런 용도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 도로 여건이 굉장히 좋고, 이 국도에 접하고 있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이제 그런 곳이니까, 네. 공장이나 창고 용지 필요하신 분들에게 좀 권하고 싶습니다. 네. 예, 오늘 이 매물 저 계룡면 소재지 한 삼 분 정도 거리입니다. 가깝고요. 그리고 이제 공주 시내도 십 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고, 이제 세종도 삼십 분, 대전도 유성, 대전 유성이 한 삼, 사십 분 정도 거리, 그런 곳에 위치한 이제 국도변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네.
예, 지금 뭐, 어, 여유가 있는 부분이 이게 이, 오래됐습니다. 이 주인이 이 땅을 가지고 있었, 있었던 기간이 오랫동안 이렇게 농사를 짓지 않고 좀 묵혀놨습니다. 땅을 묵혀놔가지고 풀밭이 되어 있는데 땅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네, 앞에 이렇게 이제 넓은 국도에 접하고 있고, 네, 바로 옆에가 이제, 이제 뭐 공장이 있고 또 이제 고물상처럼 이렇게 지저분한 좀 보이네요. 예, 뭐 자원 뭐 계량손이라고 되어 있는데 고물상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제 그런 시설이 옆에 좀 있고요. 그리고 저 위쪽으로는 좀 묘지들이 여러 장이 보입니다. 좀 백 미터 정도 위쪽으로요. 묘지들이 좀 보이고 하는데 뭐 괜찮습니다. 저렇게 떨어져 있는 묘지는요. 요 소나무는 이제 드리는 거고 밭도 포함되고, 네, 이런 매물입니다. 네, 공장이나 창고용지 필요하신 분들 괜찮겠습니다. 네. 네. 도로에 한 오십 미터 정도가 접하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예, 오늘 이 매물 현장 설명 간단히 이 정도로 마치고 사무실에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매물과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유튜브를 다시 보고 싶은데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 중이신 핸드폰이나 피씨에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에서는 더욱 다양한 매물을 편리하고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공주시 계룡면 봉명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칠백십일 평, 공부상 지목은 답, 현황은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천안 논산간 국도에 접해 있어 도로, 교통입지가 아주 괜찮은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평당 칠십만 원으로 사억 구천칠백만 원이며 주택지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만 도로나 입지 등을 고려했을 때 공장, 창고, 근린생활시설로 적합한 매물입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최우선 공인중개사에 연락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최우선 공인중개사는 항상 고객 여러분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